여기는 이렇게 50D라고 튜닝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50D 튜닝이 약간 되어 있는 겁니다. 머플러도 사각팁으로 되어 있는 게 50D 튜닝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2010년부터 오늘까지 중고차 매매를 하고 있는 카베뉴TV의 김주훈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와 이 매물을 기억해주세요. 휙 하고 지나가 버리면 놓치시기가 쉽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매입한 차량은 2011 BMW X6 40D 차량입니다. 전차주 고객님과는 비교 견적 어플을 통해서 만나 뵙게 되었는데요. 전차주 고객님께서는 다른 차량을 구매하시면서 이 차량의 판매를 결심해 주셨고, 제가 이 차량 견적가가 마음에 드셔서 저랑 거래하게 되신 거죠. 제가 당일날 현장에서 바로 매입하게 된 차량입니다. 저희 카베뉴는 매입을 잘하는 업체로서 제가 모든 차량의 견적을 전부 1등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대한 노력해서 구독자님들의 차량도 좋은 가격과 신속한 이전으로 잘 매입해 드릴게요. 매입 문의도 많이 주십시오. 저희가 매입한 이 X6 차량도 매입 후에 신속하게 이전까지 완료했습니다. 이제 이 차는 제 차입니다. 제가 실차주예요. 이 X6 40D 차량은요, 2011년도에 출고된 2011년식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33만 8,931km고요. 큰 사고는 없지만 단순 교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단순 교환이 보험 이력이 크다 보니까 전손 처리가 된 차량이에요. 교환 부위가 많지는 않습니다. 상태는 일반적으로 양호한 상태고요. 가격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딜러 전산에 제시한 금액은 1,520만원입니다. 그렇지만 구독자님들께는 121만원 할인해서 1,399만원에 판매를 할 예정인데요. 성능점검기록부 시세표 보시면서 바로 이야기 한번 나눠보시죠. 먼저 성능점검기록부입니다. X6 40D 차량인 거죠. 40D 차량들은 306마력으로 3.0 디젤 중에서는 그래도 꽤 고마력에 속하는 차량이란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연비는 3.0 디젤보다 좋은 연비입니다. 공인연비가 리터당 13.3km입니다. 생각보다 괜찮죠. 출력도 좋고요. 6490444 저희 차량이고요. 11년 11월에 출고된 2011년식 차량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성능점검 받을 당시에 33만 8,931km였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큰 특별 이력 없고, 차량 내용은 이제 전손이라고 했으니까 굉장히 궁금하셨을 텐데, 사실 앞 2박 정도 되는 큰 사고는 아니고 운전석 쪽 펜더, 본네트 판금, 라지에이터 서포트 교환, 이렇게 해서 한 세 부위 정도밖에 판금 교환밖에 없는 별 큰 사고가 아닌 거예요. 하지만 이제 차량 가액이 원체 높은 차량이다 보니까 보험 수리하면서 약간 이제 전손 처리가 된 거예요. 세부 상태도 원동기 변속기 작동 상태, 공회전은 전부 양호한 상태고요. 미세누유는 약간씩 있을 수밖에 없지만 줄줄 많이 새고 있는 게 아니라 약간 비치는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큰 부분에는 없고요. 이렇게 조금 있는 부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성능 받을 때 사진이고요. 요 X6 40D 같은 차량은요, 저도 이제 비슷한 차량을 꽤 오래 운행했었거든요. 하체가 굉장히 탄탄하고 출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속주행 시에 이 핸들링하는 재미도 쏠쏠하게 느끼실 수 있고 쭉쭉 치고 나가는 맛도 있는 차량이라는 거죠. 차는 굉장히 재밌습니다. 근데 재미고 사고고 어떻고 간에 결국에는 가격이 굉장히 좋아야 되는데요. 가격을 한번 보시죠. 저희가 서울, 경기, 인천을 기준으로 해서 BMW X6 차량, 40D 차량만 검색을 해봤습니다. 가격순으로 정렬할게요. 그랬더니 제일 저렴한 차량이 1,520만원인 거죠. 이게 바로 저희 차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차가 2,050만원이에요. 26만 2천. 주행거리는 한 6만 7만 정도 차이 나지만 금액은 500만원 정도 차이 납니다. 근데 이 차가 약간 비싼 이유가 있긴 있습니다. 요 라이트도 약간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고요. 뒤에 라이트도 면발광으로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약간 비싼 건 맞아요. 그렇지만 40D 중에는 저희 차가 전국 최저가라는 점 봐주셨으면 좋겠고, 저희 차 같은 경우에 이렇게 보시면 흰색 바디에 50D 튜닝이 되어 있단 말이죠. M범퍼, 그리고 뒤에 보시면 사각 머플러 팁, 여기 이제 50D 튜닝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요 40D 매물들은 안쪽이 스웨이드 알칸타라 가죽으로 돼 있어서 멋스럽단 말이에요. 뒷자리 열선도 이렇게 있고요. 후석 모니터도 이렇게 있고요. 파워 트렁크도 있습니다. 사실 시세는 이렇게 40D끼리 놓고 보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요. 요게 저희가 30D X6 전체 모델이랑 같이 보셔도 크게 비싼 편이 아니에요. 35만 30D 차량, 요게 1490만원입니다. 기왕 사실 거면 30D보다는 40D 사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지금 30D랑 금액 차이 많이 안 나죠. 30D 22만 검정색, 이 차량도 단순 교환이 이렇게 꽤 있고요. 가격은 이제 비슷하고 주행거리는 짧지만 외관은 약간 이렇게 차이가 나신다는 점, 휠도 약간 다르고요. 안에도 알칸타라가 있고 없고가 약간 다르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런 친구들은 240마력대, 50마력, 250마력대지만 저희 차는 300마력이라는 걸 생각하시면 300마력대 디젤 차량을 이렇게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는 흔치 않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처럼 40D인데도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사고는 뭐 단순견으로 다 비슷하게 있다고 쳐도 제가 볼 때는 가성비가 굉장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기 울산에서 매입해서 300km 이상 제가 직접 운전하고 가져온 차량인데요. 하체도 탄탄했고 차도 진짜 잘 나왔습니다. 차 정말 괜찮았어요. 이제 재밌게 운행하시기에는 정말 저렴하면서 딱인 차량인데요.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 손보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제가 자세하게 보시자고 실차를 한번 같이 촬영을 해봤거든요. 차 한번 같이 보고 오시죠. 저희가 매입한 64거 0444 X6 40D 차량입니다. 예. 차량 시동 바로 걸리고 상태 괜찮죠? RPM도 정상적이고요. 주행거리 33만 8,931km예요. 제가 볼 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전동식 사이드미러 양쪽 다 작동 잘하고 있고요. 윈도우 버튼들 굉장히 깔끔하죠. 라이트 컨트롤러 이쪽도 오토 라이트랑 깨끗하고요. HUD가 이렇게 있습니다. 깜빡이, 방향지시등, 요게 크루즈 컨트롤, 요게 와이퍼. 와이퍼 작동하는지 한번 볼까요?
예, 와이퍼 작동 잘합니다. 그리고 핸들 리모컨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요. 중앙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후진을 넣으시면 around view랑 후방 카메라를 이렇게 마음대로 조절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있고 변속 충격 전혀 없었고요. 미션 굉장히 괜찮았어요. 제가 갖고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에어컨이랑 이런 거 다 확인했는데 에어컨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금방 나오네요. 그리고 요 이렇게 카본 스티커 이렇게 붙여주셨고요. 그리고 버튼은 요거는 까져 있네요. 그래도 요 정도면 양호한 거예요. 다른 건 이제 까진 게 더 많죠. 그리고 보시면 parking assist, VDC on off, 트렁크 여는 버튼이에요. 저게 좀 까졌네요. 그리고 전자식 미션 레버, 그리고 DIS, 요렇게 해서 EPB까지 요렇게 해서 옵션 어느 정도 있고요. 블루투스 연결 가능하고요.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잘 열리고요. 잘 닫힙니다. 40D 차량이라서 그런지 약간 고마력의 아주 탄탄한 모델인데요. 실내 한번 보실까요? 스피커도 상위 등급 스피커가 들어있고요. 요 가죽도 약간 고급진 가죽에 시트가 압권인데요. 운전석 시트가 요쪽은 일반 가죽이고 요쪽은 스웨이드예요. 알칸타라라 그래서 굉장히 유명하죠. 이름이 알칸타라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시트는 전동 시트고요. 메모리 시트도 같이 있습니다. 운전석 뒷좌석에는요, 똑같이 이렇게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요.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 좋습니다. 문제되는 부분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동 커튼도 있고 뒷좌석에는 무려 모니터가 있습니다. 이거 잘 연결해서 쓰시면 쓰실 수 있을 건데 저는 써보진 않았습니다. 파워 트렁크가 이렇게 있고요. 트렁크에는 이렇게 7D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좋죠? 제가 봐도 좋아 보입니다. 저기 생각보다 비싸요. 그리고 트렁크는 굉장히 넓고요. 잘 닫혀요. 여기는 이렇게 50D라고 튜닝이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50D 튜닝이 약간 되어 있는 겁니다. 머플러도 사각팁으로 되어 있는 게 50D 튜닝이고요. 조수석 뒷좌석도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시트 상태 괜찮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깨끗합니다. 여기 알칸타라가 약간 저렇게 무늬가 져서 저런 거지 뭐 묻어있는 게 아닙니다. 조수석도 괜찮죠? 앞 타이어는 한 10% 정도 남았네요. 앞 타이어가 많이 없습니다. 뒤 타이어는 꽤 있어요. 뒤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았네요. 앞 타이어만 좀 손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엔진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면 전체적으로 고르고 소리가 괜찮단 말이죠. 이렇게 해서 외관도 한번 보시면 큰 흠집 없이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크게 문제되는 부분 안 보이거든요. 묻은 거네. 아주 괜찮다고요? 어떠십니까? 깨끗하죠? 차 상태는 전반적으로 나쁜 게 없습니다. 어떠셨습니까? 괜찮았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6마력에 리터당 13.3km를 갈 수 있는 고성능 디젤 SUV입니다. BMW에서 만든 만큼 하체도 굉장히 탄탄하고 운행하시는 재미가 쏠쏠하실 텐데 약간 편안한, 안락한, 막 이렇게 편안한 주행을 원하신다면 사실 그에는 맞지가 않고요. 약간 이렇게 속도를 즐기신다든지 아니면 요 X6 40D에 대해서 알고 계신 분께서 딱 매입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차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가격은 정말 저렴하죠. 앞서 보신 영상 어떠셨습니까? 저희는 저렴하면서 일반적인 차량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비싸게 바가지 쓰고 구매하시는 게 아니라 실차주를 직접 만나 중간 마진 없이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보신 차량의 최종 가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에 견적서 링크를 클릭해보세요. 거기에 이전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최종 금액이 나와 있습니다. 혹시 다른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 상단의 번호나 상세 설명에 오픈 카톡으로 연락주시면 신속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